왜 편집점을 왜 실장님이 잡으시죠?
아, 이게 나가면은
저희, 저희 채널이에요. 저희가 알아서 편집점은 저희가 잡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Ashamed, think something new under the sun. Mm.
안녕하세요, 개기자입니다.
네, 개기자, 개그맨 김진곤.
김현수 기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개기자잖아요. 그죠?
그치?
예, 일로 와요, 좀.
아, 글로 가야 돼?
좀 일로 와. 거, 아니, 걷는 걸 이렇게 싫어해.
아, 내가 너무 커 보일까봐. 아, 너무 커 보일까봐 그렇다니까?
아니, 여기까지 차 타고 왔잖아.
어.
아, 여기까지 차 타고 왔는데 여기서 이 세 발자국 가는 게 이게 귀찮아?
어.
어?
난 이것도 힘들어.
살 좀 빼자, 진짜. 이게 뭐니, 지금. 어?
내가 살, 살 왜 안 빼는 줄 알아?
왜?
내가 길 가다 맞을까봐. 착하게 생겨, 착하게 생겼잖아.
길 가다가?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개소리야.
아니, 일단은 우리가 지금 여기 온 데가 어디예요?
여기 온 데는 지금 인천.
예.
여기 이제 클럽 넘버원이라고.
클럽 넘버원?
음.
어디에 대한 넘버원인가요?
아, 이 넘버원이, 아, 내가 볼 때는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큰 차들, 미니밴 큰 차들, 밴, 밴, 보통 밴이라고 부르지.
예. 음? 큰 차들? 어.
승합차를 개조해가지고 이제 좀 의전 차량으로, 어, 좀 더 멋있고 좀 실용성 있고 넓게.
어. 아. 그런 튜닝샵이잖아요, 그죠?
그치.
어, 그 회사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클럽 넘버원.
클럽 넘버원에서.
어.
어, 봐봐. 이게 맞아. 우리 컨텐츠는 이게 맞아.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자동차 기자인데, 아니, 이게 우리 컨텐츠가 자동차를 한 번도 찍은 적이 없어.
아이,
이걸 찍었어야 된다니까?
나는 그냥 포장마차에 앉아서 술 먹는 게 더 좋다니까?
아니, 맨날 술만 찍고, 아, 내가 봤을 때는 요런 컨텐츠가 맞다라는 거야, 형.
아니, 술 먹으면서 이 타는 게 낫잖아. 아, 그래?
어, 이거 얼마나 궁금하셨겠어.
아.
자동차 기자가 왜 자기 직업의 본분을 지키라고.
지겨워서 그래.
아니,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을.
어, 맨날 이런 것만 찍다가 너랑은 술 먹으면서 얘기하고 싶더라고.
우리 촬영 안 해도 술 많이 먹잖아, 우리는.
아, 알았어.
어? 일단은 여기 있는 차, 아, 카니발이에요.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We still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ime was cold. In the kitchen, hot still trying to flip it up.
기아 카니발.
어, 카니발.
어, 카니발 중에서도 이제 사 세대 카니발.
어. 잠깐만, 근데 우리 둘이서 해?
아니, 우리 둘이서 안 하지.
아니, 형, 이 정도밖에 안 돼. 뭐, 그래도 여기, 뭐, 넘버원인데, 뭐.
아니, 아니야. 내가 그래서 내가 걱정하지 마.
아니, 뭐, 실장님이라도 와서 좀, 아니, 그 정도 파워밖에 안 돼?
아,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어?
어.
신경 썼지. 어?
뭔 신경을 써?
영향력이 좀 가장 센, 높으신 분.
어?
고위 간부, 고위 간부.
영향력이 가장.
나도 오늘 처음 뵙는 분이야.
어.
자, 클럽 넘버원의 김준호 실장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수, 근데,
아, 내가 봤을 때는 오늘 한가해서 여기 오신 거 아니에요, 저희?
예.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제일, 제일 회사에서 제일 한가해서.
예. 아, 아닙니다. 예.
아, 그런 거 아니시고.
뭐 오셨다 그래서,
어.
아, 그래요?
예, 달려왔습니다.
오늘 머리는 감으셨고?
예, 머리는 감았는데, 아, 네, 좀 자고 오느라고.
아, 뒤가 이렇게 살짝 뜨셨는데? 아, 자고.
예.
제일 유능하시니까
예.
야, 지금 여기 거의
좀 자도 되는 거야. 어? 아, 대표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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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표격이신데, 말, 말, 말 그렇게 함부로 하지
어.
예, 아니.
말라고.
연봉이 어떻게 되십니까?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개소리야.
자, 일단은 그럼 이 카니발 차량 이게 이제 풀 세팅이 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예 그냥 모든 게 이제 다 뜯어 고친 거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아, 이게 그러면 이제 외관 쪽으로도 솔직히 좀 튜닝이 된 게 있나요?
외관에는 크게 변한 건 없고요. 그냥 이 그릴 하단 그릴부에 이제 그릴이 원래 없는데 그냥 네, 아니요, 다른 그냥 이게 칸막이로 되어 있는 걸 이 그릴이랑 인테리어를 맞춰서 그냥 같이 이제 교환을 해서 이제 밸런스를 좀 맞춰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네. 아, 카니발 원래 이게 없나? 네. 아,
이게 그릴도 크롬으로 반짝반짝하게 해가지고 좀
같아요.
어.
블랙에 럭셔리해 보이게끔. 아, 이렇게 좀 진부한 설명하지 마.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해줘, 해줘. 어.
자, 이 차는 이제 기아 카니발의 사 세대 신형 모델이잖아요.
예, 네,
신형 모델을 이제 개조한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원래 클럽 넘버원이 뭐 하는 곳이에요?
예, 맞아요. 저희는 원래 이제 미니밴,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하는 회사인데, 저희가 이제 특장 회사로 이제 조금 바뀌면서 이제 카니발 자체를 high top으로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고객이 카니발을 사서 여기서 주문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아예 튜닝을 해서 계약부터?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네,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어.
아, 그럼 새 차를, 새 차를 받아서 여기 튜닝을 해서 출고가 나가는 거.
있습니다. 새 차죠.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좀 튜닝 카를 사고 싶다. 좀 이렇게 의전 차량처럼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이미 꾸며져 있는 차량을 좀 갖고 싶다 이러면은 기아로 가는 게 아니라 클럽 넘버원으로 오면 되겠네요?
네. 네. 그쵸. 어차피 만약에 실내 작업을 하실 거라면 이제 저희 쪽에 와서 이제 원스톱으로 진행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하십니다.
네. 그럼 만약에 내가 이미 구형 카니발이나 이거 사 세대 카니발을 샀어요, 이미.
네.
샀는데 이 차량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도 이렇게 꾸미고 싶다.
네네네네. 네. 아, 가능하세요.
이럴 경우에 가능해요?
네, 가능하십니다.
아,
아, 튜닝만 따로도 해주시고. 이거, 이거 할부 되나요?
어, 할부, 뭐, 리스, 렌트 다 됩니다.
무이자 할부 되나요?
무이자요?
네.
외관은 보통 카니발하고 좀 비슷해요.
네, 맞아요.
예. 여기 위에 있는 거, 이것도 이제 그 화물칸 그거죠?
아니요, 아니요. 지붕이 뚫려 있는 high top이어서 실내 개방감을 위해서 이제 high top으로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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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새로 나온 카니발이 이렇게 high top으로 돼 있지?
그냥 하이 리무진이라고
하이 리무진. 어, 원래, 원래, 어, 하이 리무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안을 어떻게 해놨는지 안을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예, 안을 한번 보시죠.
예. 아, 네네네네네.
자, 일단은 그러면은 문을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아, 네.
예, 제가 열게요, 제가 열게요.
이 예.
예. 아, 제가 열게요.
네, 알겠습니다.
왜 욕심을 내시지?
열 줄 알아?
자, 요거 이렇게 당기기만 해도 자동으로 열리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래?
네, 땡겨대고 눌러도 되시고.
아, 눌러, 이거 눌러도 돼요?
네.
자, 아, 아, 근데, 이야, 뭐야?
뭐든지 힘을 하려고 하지 말라고. 이야.
아니, 진짜, 오, 여기 씨지브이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씨지비 이거 그거 브이아이피.
잠깐만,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넌 맨 뒤에 타야지.
와, 야, 기가 막히네. 근데 이 차가 체했나요?
예?
이게 푸르스름하니 이게 좀 체한 색깔 같은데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개소리야.
아, 여기 좀 뭔가 그 에버랜드 그 우주 그 하는
확인해가지고.
디즈니랜드 느낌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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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 좀 나네.
네.
요, 요 색깔은 취향 따라 바꿀 수 있는 거죠.
색깔은 한 총 한 열여덟 가지, 스무 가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에서 이제 작업이 가능한
예.
오.
거고, 롤스로이스에서도 이런 퍼플을 이용해서 고급 차량을 만들어요. 그거를 조금 이제 고객님이 반영하셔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와, 나 이거 처음 봐. 아니, 봐봐.
네.
이게 뭐냐면 음료통을 이렇게 놓잖아.
응.
그러면 이게 이걸 누르면 시원하게 되는 거죠.
네, 냉온 컵홀더.
아, 이거 따뜻한 거.
네, 맞아요.
계속 온도가 유지되는 이게 되는 건가 봐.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터치 패널이라고 하는 건데, 엉덩이는 이런 식으로 앞뒤로 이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
어. 아, 이거를 이, 굳이 이렇게 만들었구나.
네, 그 다음에
전자로.
아, 시트 조절을 터치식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었구나.
네, 여기는 이제 종아리 받치면서, 네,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열선 통풍 이렇게 생각해요.
아, 아. 그 가오다시네요.
통?
그냥 가오다시. 근데 이 차가 체했나요?
아니, 통풍이 된다고요?
네, 맞아요. 네, 열선 통풍이 다 가능한.
야, 엉덩이에 탑차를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네.
다, 다 돼 있는 거죠, 여기?
네, 맞아요.
와, 이거 유튜브도 볼 수 있어요, 여기. 봐봐.
우와, 패널이 있었네.
십이 인치 모니터.
모니터가 있었구나.
어, 여기 모니터가 있어요.
네.
이야.
이게 그러면은, 지금 이게 몇 인승짜리예요?
지금 이제 칠 인승이죠?
칠 인승짜리.
네.
어, 그러면 이거는 이제 고속도로는 못 가고, 전용 차선.
아. 원래 못 갔지, 그래서.
구 인승, 그러니까 구 인승부터 가잖아.
십일 회선부터 가지.
구 인승 안 돼?
그래서 안 되지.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
되, 되는데.
그래서 되나요?
네.
아, 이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이게 따스름하니 뭔가.
어떻게, 이거.
개기자.